열왕기하 이 장 우리 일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가 이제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군대 군사 오십 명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두 번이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군사들을 살랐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면서 마지막까지 담대하고 또 당당하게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엘리야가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하늘로 승천하는 이야기죠. 성경에 보면 하늘로 승천한 사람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제일 첫 번째 사람이 누구예요? 에녹이라는 인물입니다. 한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다가 하늘에 승천한 에녹, 또 예수님이 승천하셨고 또 오늘 엘리야가 이제 승천하게 되는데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세 군데의 장소에 들르게 되는데 어디 어디냐면 베델과 또 여리고와 요단이라는 장소를 이제 들르게 되는데 왜 이곳에 들렀을까? 이곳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세 군데의 공통점은 뭐냐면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왔다 이렇게 기록된 걸 보면 이 세 군데 모두 누가 있었어요? 그곳에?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었다 이렇게 이렇게 알 수 있죠. 아마 엘리야 시대 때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어, 제자가 있었다는 건 뭐예요? 어떤 후계자들을 양성하고 가르치는 소위 선지자들 학교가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아마 이게 언제 때 처음 시작되었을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왕정시대 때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사울왕을 세우면서 이제 자신은 이제 은퇴하게 되죠. 그러면서 은퇴하면서 선지자로서 후계자들을 가르치고 훈련하는 일에 자기가 힘써야겠다. 그러니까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면서 또한 제자, 선지자들의 후계자들을 위해 내가 가르치는 일에 힘쓰겠다 하면서 자신의 고향 라마르 나욧으로 돌아갔던 인물, 누군지 기억하시나요? 아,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시대 때 바로 선지자 학교가 있었고, 지금 엘리야 시대 때도 선지자 학교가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다음 세대가 잘 되기 위해서는 다음 세대들의 지도자들이 잘 세워져야 됩니다. 그게 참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신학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통합에 대한 움직임도 있고 그런데, 이게 결국 뭐냐면 지금 신학교들마다, 우리가 감리교 같은 경우에는 삼 개 신학교가 있지만 신학교들마다 지금 미달입니다. 지금 학생들이 들어오질 않아요. 하나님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 자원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줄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리교의 현실만 봐도요, 지금 경기연회 안에서 이렇게 젊은 목사님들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특히 이제 가뜩이나 작은 교회들이 어려웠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더 어려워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젊은 목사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제 투잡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에는 교회 일을 하지만 평일에는 그래서 무슨 일을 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 택배를 많이 하고 아니면 이렇게 정수기 같은 것, 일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서 투잡을 하지 않으면 생계를 이어갈 수 없는 그런 젊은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학교에 많은 이들이 하지 않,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다음 교회를 우리가 기대, 소망하면서 희망하면서 다음 세대를 세워갈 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다음 세대의 지도자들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들이 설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정말 엘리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의 종이었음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팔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그랬어요.
이 겉옷이 계속 등장하죠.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자신의 후계자로 지목할 때 겉옷을 주잖아요. 던져줄 때. 이 겉옷이 바로 엘리야의 그 사람의 권위를 상징합니다. 엘리야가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에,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칩니다. 그때 요단강이 어떻게 돼요? 갈라지게 되고 마른 땅이 되어 엘리야와 엘리사가 건너게 되었다. 이 얘기인데, 이 이야기는 마치 어떤 때의 이야기와 비슷하죠. 우리가 출애굽기 때, 아, 출애굽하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널 때도 하나님이 마른 땅이 되어 건너가게 하셨던 역사가 있었고, 또 여호수아 시대 때 요단강을 도하했던, 건너갔던 그때도 물이 말라 갈라지게 되어 마른 땅이 되어 건너가게 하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역사였잖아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누가 하고 있어요? 바로 엘리야가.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이었고 능력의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데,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국 엘리야가 어떻게 돼요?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하나님이 회오리 바람을 통해 하늘로 올리시길 때 불수레와 불말들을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이 불수레와 불말이 뭘? 우리가 보통 수레와 말은 뭘 의미하냐면 군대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불말과 불, 어, 불수레와 불말은 하나님의 군대를 통하여 엘리야를 보호하시고 그를 하늘로 들어 올리시는 것을 보는데, 이게 이제 엘리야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저는 엘리야의 삶을 보면서 엘리야 역시도 중간에는 크게 낙심하고 낭망하고 절망하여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간구하였던 그런 어려운 시절도 있었지만 엘리야만큼 참 하나님의 사역을 끝까지 감, 잘 감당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 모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수하고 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늘로 들림을 통하여 그에게 위로하시고 그에게 상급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것은 마치 뭐예요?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사명 감당하며 십자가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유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엘리야의 마지막의 모습을 보면서 엘리야가 겉옷으로 물을 칠 때 물이 갈라지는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이 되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엘리야가 마지막 하나님 나라 불수레와 불말로 들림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사명 감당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림받으며 상급받으며 칭찬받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엘리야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이었음을 보게 되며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능력으로 사명 감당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불수레와 불말로 보호하여 주시고 그를 회오리 바람 가운데 하늘로 들려올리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한때는 엘리야도 낙심하고 절망하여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간구하였던 그의 사역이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게 하셨던 하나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믿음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사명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명 감당하다 마지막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들림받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